야훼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야훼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잠들어 기도의 불이 꺼져 있는 한국교회, 무너져가는 한국교회, 기도의 불꽃으로 성령의 불이 임하며 한국교회 칠 대 회복운동으로 다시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옵니다. 지역교회를 살리고 한국교회를 살리는 사명으로 김록이 목사가 함께하는 실사원 지역복음화 운동본부가 발족됐습니다. 저 성벽을 향해 전진하라! 한국교회를 살리는 사명의 첫 시작이 영적 전투가 치열한 대구에서 기도와 찬양으로 불의 전차 포문을 열었습니다. 돌파의 영성으로 일어나라는 주제로 삼월 오일 주일 저녁 예배를 시작으로 삼월 칠일 화요일 저녁까지 대구 광진중앙교회에서 연인원 일만 명이 하나 되어 저 성벽을 향해 전진 또 전진했습니다. 김록이 목사의 강력한 메시지는 돌파의 영으로 참석자 모두에게 다시 일어서는 원동력이 됐고 하늘나라 불의 전차부대의 강력한 기도의 포문을 열게 했습니다. 뜨거운 기도, 회개의 눈물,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 기도의 함성은 하늘문을 열게 하는 은혜의 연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김록이 목사의 강력한 신유 기도로 치유, 회복, 돌파, 증가, 형통으로 채워지는 은혜와 기적의 현장이 펼쳐졌습니다. 이번 김록이 목사 초청 대구 복음화 대성회는 대구 광진교회를 중심으로 대구 지역 천육백 개 교회와 이십삼만 성도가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 민족 복음화와 세계 복음화를 위해 전진하는 축복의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성회를 시작으로 매일 예배하고 세 시간 기도하며 성경 열 장 읽기와 금식기도, 방언기도, 은사운동, 능력전도인 한국교회 칠 대 회복운동을 대한민국 전역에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Again Revival of Korea. 이어지는 김록이 목사 초청 전주 지역복음화 대성회는 깊은 치유라는 주제로 사월 십일 월요일 오후 세 시 예배를 시작으로 십이일 오전 열 시 예배까지 전주 새소망교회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무너진 일만 교회를 살리기 위해 대한민국 전역을 김록이 목사와 함께 실사원 지역 복음화운동 본부는 전주를 향해 전진합니다. 실천사역 전문연구원의 불의 전차부대 사역자 그리고 힐링치유 상담사와 함께 전주에서 불의 전차 포문을 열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불의 전차 부대입니다. Again Revival of Korea.